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8월 마지막 주에 접어들면서 많은 해수욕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2023년의 여름 어떻게 보내셨나요? 아직 휴가를 떠나지 않은 분들은 막바지 해수욕장을 찾으실 텐데요. 폐장된 해수욕장에서는 안전요원이 철수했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안전사고가 일어나도 즉시 구조받기가 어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고요. 해양레저는 내년 여름에 다시 찾아오니까요. 그때까지 안전한 해상활동 즐기시기 바랍니다. 남해안 해수욕지수 보시죠. 마지막 날인 만큼 초록빛 가득했으면 했는데 붉은 경고등이 가득하네요. 온종일 비가 내려 지수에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특히 다대포 해수욕장은 오전 중에 많은 양의 비가 예상돼 해수욕은 가급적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동해안 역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파고도 0.9m를 넘나들겠습니다. 진하해수욕장은 오후에 더 많은 비가 내리니 참고하시죠. 제주도 이호태우와 함덕 서봉해수욕장은 오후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전 중으로 해수욕 즐겨주시면 되겠고요. 그 외 중문 색달과 협재해수욕장은 온종일 비 소식 없고 물놀이 하기에도 안정적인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스킨스쿠버 나쁨 지수 들어온 곳 위주로 보시면요. 홍도는 목요일 내내 유속이 빨라 체험은 어렵겠습니다. 울릉도는 오후에 파고 좀 더 높아지고 유속도 더 빠르게 흐르겠으니 오전 중으로 활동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핑은 곳곳에 좋음 지수 보이네요. 진하해수욕장은 파도의 진행 방향이 완벽하겠고요. 매우 좋음 들어온 망상해수욕장은 파양은 물론 파주기도 좋아 시원한 파도 만끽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